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화 바람 따라 만나리를 연출한 오윤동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호준 씨한테 이 영화 개봉 전에 처음으로 보여줬을 때 호준 씨가 보자마자 했던 말이, 아, 저 아리스 보러 경상도 이번 꼭 가고 싶다 그래갖고 무대 인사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영화의 주인공 김호중 씨를 격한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나오시면 안 됩니다. 앉아 계세요.
네. 아, 불도 어둡습니까? 조금 환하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부장님?
마이크 안 들려요.
조금 환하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더 불 좀 밝혀줄 수 있을까요?
이게 제일 환한 거예요.
네.
안 보여요.
이게 제일 밝게 한 거예요.
네. 차라리 그럼 앞으로 조금 더 갈까요? 네. 이게 잘 보이죠? 네. 지금 괜찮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그 뒤에 계신 분은 네, 제가 다 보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너무너무 환영하는데 자리에 좀 착석해 주시면 좀, 왜냐하면 안전상에 또 문제가 있으면 그럴 수도 있으니까요. 좀 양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장 원했던 게 우리가 오늘 아침에 이제 부산 그리고 이곳 대구 이제 대전 앞두고 있는데요. 괜히 내려왔다가 무슨 또 사고를 또 일으키고 또 이렇게 막 하면은 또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도 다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 이야기를 좀 들어주시면 고맙겠고요. 네, 영화 행복하게 잘 관람하셨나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우리가 그대 고맙소라는 아마 첫 팬미팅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기억을 하실 겁니다. 첫 팬미팅이었던 그대 고맙소, 그리고 작년에 저희 인생은 뷰티풀, 비타돌체까지, 그리고 이번 바람 따라 만나리까지 총 3작품을 찍으면서 아리스와 김호중, 그리고 김호중 아리스에 대한 마음은 아마 오윤동 감독님께서 세 번 다 연출을 맡아주셨기 때문에 가장 잘 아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번에 또 이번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바람 따라 만나리도 오 감독님께서 촬영해 주셨는데 제 마음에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을 너무나도 잘 영화에 이렇게 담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싶고, 여러분 오 감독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사실 매번 제가 사실 이렇게 호중 씨랑 영화 찍을 때마다 무대 인사를 해서 저한테 굉장히 감개무량한데요. 개인적으로는 뭐 사실 제가 호중 씨랑 영화하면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호중 씨 노래 부르는 거 찍고 그리고 아리스들이 주는 사랑들 그냥 온전히 담는 것 뿐이거든요. 근데 이번 바람 따라 만나리 하면서는 작년에 저희 체조 경기장에서 첫 콘서트를 할 때 저희가 공연을 찍었는데 정말 그 넓은 공연에서 꽉 차 있는 보랏빛 물결을 보니까 괜시리 그대 고맙소 때 우리가 처음으로 하는 팬미팅이 생각나면서 그냥 괜시 저도 뭉클하더라고요. 그래서 무대 위에 있는 호중 씨의 뒷모습이 왠지 뭔가 조금 무거워 보이고 그래서 뭔가 걱정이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그 질문을 출발로 영화를 만들었는데 의외로 호중 씨가 그냥 그 모든 시간들이 다 축복이었다라고 하면서 이제 시작이라고 하니까 제가 너무 감동인 거예요. 네, 그래서 너무 즐거운 작업이었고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호중 씨가 가는 여정들을 계속 온전히 담아서 좋은 영화 만들 수 있도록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오늘 이렇게 딱 보면서도 아 맞아, 우리 대구 콘서트 했던 생각도 막 나고 참 영화 우리가 어떻게 보면 무대 인사를 지금 이렇게 다니고 있지만 가는 곳곳마다 부산도 그렇고요. 그리고 대구도 역시 마찬가지고 대구는 또 제가 조금 더 깊은 애정이 있는 곳인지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네. 그래서 괜시리 여기 옆에 있는 오페라하우스도 옆에서 이렇게 오랜만에 구경도 좀 하고 이렇게 또 영화 무대 인사를 오니까 더 행복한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바람 따라 만나리 또 뒤에도 함께 할 수 있는, 또 우리가 어디 가서 뭐 요즘 저보고 다 배우 김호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여러분들도 아마 바람 따라 만나리 뿐만이 아니라 많이 출연하셨을 겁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뭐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정말 함께 우리가 얼굴 보고 그리고 또 스크린상에서도 또 저도 이렇게 관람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을, 좋은 작품들을 여러분들도 함께 같이 도와주시고 저도 열심히 해서 재밌게 사는 게 제 목표입니다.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네.
홍보 하나 해야죠, 홍보. 저희 오늘 어떻게 영화 재밌게 보셨죠? 저희가 다음 주부터는 싱어롱 상영회를 열 건데요. 싱어롱 상영회가 뭐냐면 오늘 보셨을 때는 무대에 가사에 자막이 없었어요. 근데 다음 주부터 싱어롱 상영회는 무대에 이제 가사 자막을 달아드리거든요. 그래서 마음껏 소리 지르면서 마음껏 따라 부르셔도 되고요. 정말 공연장처럼 마음껏 노셔도 되는 상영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약간 옆 사람 눈치 보느라고 아 내가 괜히 민폐를 끼친 거 아닌가 했을 텐데 싱어롱 상영에서는 마음껏 소리 지르시고 마음껏 따라 불러도 되는 상영이니까 꼭 다음 주부터 많은 관람과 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그리고 그 위대한 사랑에도 가사로 다 나오게 돼 있죠.
네, 저희가 한글로 다 적어놨습니다.
한글로요?
네.
아, 우리 자존심이 있지. <laughs> 농담이고요. 그날만큼은 여러분들 응원봉도 또 가지고 오셔서 누구보다 누가 더 목소리 크게 부르나 하셔도 되고요. 그만큼 영화관에서 정말 철저히 신고가 들어올 만큼 소리를 질러도 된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스트레스 푸는 또 그 응원봉 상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진심으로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단체 사진도 한번 또 남기고 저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아쉽습니다. 네.
위험하니까 조금 앉아 계세요.
오케이, 다 나온다.
하나, 둘, 셋. 한번 더 치세요. 하나, 둘, 셋.
저희 오케이 할까요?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곳 그 앞에 오니까 포토존을 너무, 너무 멋있게 만들어 놔주셨더라고요. 괜찮으십니까? 네. 내가 생각에 잘 앉아 계시라고 농담 다치면 안 돼요, 무조건. 너무 준비를 우리 대구에서 많이 해주셔가지고 앞에서 사진도 찍었습니다. 그래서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진짜 다른 말 필요 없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십시오. 네.